가장 좋았던 게 일단 연습, 저희 드라마터그 워크샵을 먼저 했었거든요. 역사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불어 공부도 하고. 그때 저는 토론하면서 홀로코스트라든지 다른 역사들에 대해서 우리끼리 토론을 하는 워크샵을 했는데 그런 수업이 너무 좋았어요. 그 학교 다니면서는 물론 간간히 뭐 학교에서 애들끼리 토론도 하고 하는데 굉장히 뭐랄까 연출님이 예전에도 얘기하셨지만 뭐 유교에 대해서 남침이 아니라 북침이었다라든지 아니면 홀로코스트는 정말 그 누구냐 히틀러가 <laughs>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<laughs> 지도자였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토론할 때 학교 다니면서 이런 수업을 했으면 정말 저번에 닌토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서울대까지는 아니어도 더 좋은 명문 학교도 갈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 스스로 아니면 친구들도 아마 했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너무 그런 워크샵이 너무 재밌었습니다.
한 명씩 다 말하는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 수업을 느낀 점을 쓰라고 하잖아요. 느낀 점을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느낀 점을 쓰라고 하는데 딱 하나였어요. 여기서 굉장히 좀 흥미 있었던 거는 토론을 하고 서로 얘기를 하고 공유를 한다는 거. 그거 하나가 굉장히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쪽 나라 방식. 네.
일단 수업을 대학교처럼 강의실을 옮겨 다니면서 한다는 <laughs> 그거부터 좀 달랐고요. 저희 일단 영국의 입시 제도에 <laughs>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이제 저희의 이런 수능 시스템과 영국의 학생들이 옥스브리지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단계를 거쳐서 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차이점들이 있더라고요. 저희는 수능을 보면서 객관식으로 문제를 많이 보는데 이 친구들은 A레벨 테스트도 서술형으로 보고 그런 것들이 많은 차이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국이랑 일본이랑 관계처럼 영국도 독일과의 어떤 그런 감정이 좀 있어서 그런 외국을 남의 나라 얘기를 보는 게 아니라 저희 나라 얘기처럼 느끼고 생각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저는요. 이게 다 해야 되려면 시간이 엄청 걸리겠군요. 빨리. 저는 일단 헥터 선생님이랑 어윈 선생님의 수업 방식이 전혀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수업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가끔도 이렇게 이제 장면을 하다 보면 막 끄덕끄덕거리게 <laughs> 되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러면서 우리나라 수업 같은 경우는 어찌됐건 되게 닫혀있고 주입식이고 이런 것 같았었는데 확실히 뭔가 어윈 선생님의 뒤집어 보라는 생각도 그렇고 헥터 선생님의 마음으로 느껴라라는 수업 같은 경우도 되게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누구를 좋아하고 떠나서.